안녕하세요, 이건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사 일 다니엘 레비 토트넘 회장이 전격적으로 사퇴를 했습니다. 이 사퇴의 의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쉽게 말해서 토트넘을 소유하고 있는 가족의 경영 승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삼성이 이병철 회장 이어서 이건희 회장 그리고 이재용 회장으로 경영권 승계가 이루어진 것과 같습니다. 토트넘을 소유하고 있는 이는 조 루이스고요. 조 루이스가 일 세대입니다. 이제 손자 그룹인 삼 세대가 전면에 등장했습니다. 루이스 일가의 자산을 관리하는 그룹인 타비스톡 그룹의 공동 씨이오가 바로 조 루이스의 손녀 사위인 닉 부처 삼 세 그리고 다니엘 레비 회장의 아들 조시 레비입니다. 이들이 전면에 나섰고요. 결국 윗세대는 무대 뒤로 사라지는 거죠. 다니엘 레비 회장은 새로운 세대를 위해 경영 일선에서 물러난 겁니다. 일단 이들 삼 세대는 자신들이 직접 토트넘을 운영하기보다는 전문 경영인 체제를 세웠습니다. 피터 체링턴 비상임 회장 그리고 비나이 벤카테샴 씨이오인데요. 과연 이들이 오너 삼 세의 영향력에서 얼마나 자유로울지는 지켜볼 일입니다.